야, 벤츠는 달려. 감성이 있어. 감성을 팔아야 돼. 근데 그 말이 저에게는 진짜 가슴 좀 와닿는 그런 좀 포인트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그왜 메르세데스 벤츠 이 ambient light 장점 아이가.
오, 핸들까지 예뻐 보인다.
여러분, 이래서 벤츠가 무섭습니다. 자, 인사, 인사 한번 해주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한성모터스 벤츠 북구전시장 김재훈 선임이라고 합니다. 오늘 카메라를 하나 새로 사가지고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들고 나왔습니다. 와이프랑 밥을 먹고 이제 찰리의 초콜릿 공장인가요?
네.
찰리의 초콜릿 공장이 아니고 뭘 몰라요 보면. 찰리의 커피 공장이라 하는데 이제 가고 있습니다. 자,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laughs>
김재훈 와이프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성공을 하면 이렇게 미모의 와이프도 얻는 법입니다. 일단 제 차를 그냥 한번 잠깐 뭐 시승기 아니 시승기 한번 찍어 보려고 카메라를 켰고요. 차량 소개 한번 해드리면, 일단 제 차는 벤츠 e클래스를 지금 타고 있고요. e클래스 중에서도 일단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이 핸들은 Exclusive 모델에 들어가는 핸들입니다. E 삼백 Exclusive 라인이고요. 외장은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 이제 블랙이고, 실내는 이렇게 지금 브라운, 브라운 톤으로 지금 타고 있습니다. 보시면 하이퍼 스크린이라고 하죠. 이게 지금 슈퍼 스크린인데 원래 Exclusive 라인은 이게 기본적으로 안 나옵니다. 에이엠지 라인은 기본으로 나와 있고, 이거는 이제 옵션 금액이 삼백오만 원인데 어 사실 이게 밤에 보면 이쁘잖아요. 낮에 보면 잘 모르는데 추가를 해서 구매를 했었습니다. 이 차는 제가 작년 십일월 달에 구매를 했었고요. 벤츠 근무하면서 제가 직접 몸소 느끼고 경험을 한 것들을 고객분들한테 생동감 있게 전달을 하고 싶어서 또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은 지금 와이프는 오 시리즈 타시죠? 지금 오이공 아이 차량을 타고 있고요.
네.
실제로 손님들이랑 상담을 하면 오이공 아이 또는 오삼공 아이랑 이이백, 이삼백이랑 참 많이 비교를 하는데, 혹시 지금 벤츠를 남편이 e클래스 탄 지 거의 한 칠, 팔 개월 됐잖아요.
네.
같이 함께 타시면서 느낀 게 좀 뭐가 있을까요, 혹시?
어, 벤츠는 고급스럽다는 이미지가 강했는데 직접 타보니까 정말로 비엠더블유랑은 다른 느낌이었고요.
네. 네. 네.
그 고급스럽다는 이미지가 이런, 이런 라인들, 그리고 안에 내부 시트 색깔, 이런 것들이 정말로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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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원고 짜놓고 한 거 아니죠?
아니요. <laughs> 정말로.
<laughs> 말을 잘합니다. 일단은 제가 느끼는 점은 출고하고 지금 만 팔천삼백팔십육 킬로미터 탔네요.
많이 탔습니다. 영업을 다니니까 많이 탈 때는 진짜 택시보다 많이 탑니다. 일 년에 오만 킬로 탄 적도 있고요. 일단 이 차를 타면서 느끼는 게 편합니다. 이 노면에서 올라오는 잔진동들을 굉장히 잘 걸러주기 때문에 편하고요. 제가 한번 고민을 해보니까 제가 비엠더블유 있을 때도 차를 두 대를 샀었거든요. 세 대를 샀나? 첫 번째 차는 오이삼디라고 해서 이제 마일드 하이브리드 이십일 년도에 구매를 했었고, 그 이후로는 엠 삼사공아이 탔는데 이 엠 삼사공아이가 굉장히 좀 하드하고 딱딱한 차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지만 그렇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쪽 이제 표현을 빌리자면 어댑티브 서스펜션이 이제 들어가는데, 그게 뭐냐면 노면 상태에 따라서 진동들을 좀 걸러주고 딱딱하게 해야 될 때는 딱딱하게 해주고 뭐 그런 옵션들인데, 제가 봤을 때는 E클래스는 그냥 기본적으로 그 정도 급에 해당하는 서스펜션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잔진동이라든가 코너링이 벤츠는 안 좋다고 사실 저도 인식을 가지고 있었지만 지금도 코너 돌거든요. 보면은 코너링 되게 좋아요. 몸 쏠리는 거 있나요 혹시?
아니요, 없어요.
없죠?
네.
몸 쏠리는 게 없어요. 이게 서스펜션이 좋으니까 장점이, 사실 지금 장모님 댁 처가댁이 저희 집에서 가면 한 네 시간 걸립니다. 빨리 달려야 네 시간이거든요. 왕복하면 천 킬로미터인데 옛날에 이제 와이프 차 타고 오 시리즈 타고 왔다 갔다 하면 허리가 아팠어요. 근데 지금 사실 와이프가 먼저 이야기했죠. 허리가 안 아픈 것 같다고.
정말로 안 아파요.
예, 허리가 진짜 하나도 안 아파요. 어, 너무 신기했어요. 이게 과연 시트 때문인가 싶기도 하고, 그리고 두 번째로 와이프가 이- 이야기한 거 이제 고급스럽다. 이게 저는 조금 달리 표현을 하자면 단지 고급스럽다라는 표현이 아니라 실내도 보시면 감성이 있지 않나요 혹시? 저는 굉장히 이 ambient light 이 라인들이 그냥 단순히 화려하다라는 것이 아니라 벤츠의 감성이 있어요. 이 밤에 운전을 해 보시면 이 마크를 보면서 이 앞을 보고 운전을 하시면 확실히 감성이 있어요. 제가 예전에 벤츠 갈 때, 처음 갈 때 면접 볼 때도 지점장님이 전라도 분이신데, 야, 벤츠는 달려, 감성이 있어, 감성을 팔아야 돼, 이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과연 그 감성이 뭔지 사실 어, 잘 몰랐거든요. 근데 제가 운행을 하면서 느끼는 게 확실히 감성이 좀 있다. 어, 그리고 고급스럽다.
맞아요.
그리고 어떤 분은 셀링 포인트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 젊으신 분이 오고 정장 입으신 분이 오면, 고객님 오 시리즈를 타고 소개팅을 가셔가지고 성공하실 확률보다 이 E클래스를 타고 정장 입으시고 식사 마치시고 밤에 여성분 태우시면 그냥 애프터 신청에 나오는 차량이다, 이렇게 셀링 포인트를 아주 말을 잘했어요. 근데 그 말이 저에게는 진짜 가슴 좀 와닿는 그런 좀 포인트가 됐던 것 같습니다. 뭐 잠깐 또 차량 설명 한번 해보면, 기본 제원상은 사실 너무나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실제로 이 차에서 보여드릴 수 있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내비게이션 한번 찍어 볼래요, 자기야?
네.
어, 잘 보시면 연동이 됩니다. 그럼 어떤 이 사람들 말하죠. 여기 있으면 됐지, 요 왜 있냐? 아, 거기 다 용도가 있습니다. 이게 어떤 용도냐면요, 와이프가 차에 타면 제가 내비게이션 안 찍습니다. 목적지 딱 이야기하고 찍으라 하면 에, 요, 요, 찍네요, 요, 찍습니다.
제가 찍습니다.
에, 착해가지고 좀 잘 찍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어, 어플 한번 들어가 볼래요? 자기야.
네.
게임도 있어요.
제가 주로 하는 게임이에요.
예, 짝 맞추기. 짝을 만들어서 저랑 결혼했는데 어떤 또 짝을, 근데 자 보시면 여기서는 안 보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오,
그리고 이제 요거 한번 보여드리면 앞에 카메라인데요. 이 카메라가 왜 있냐, 저희를 지켜보는 건 아니고요. 근데 한 이, 삼 년 이후로는 차 안에서 이렇게 좀 비즈니스를 하시고 화상 채팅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아마 시대가 곧 올 겁니다. 그런 걸 대비해서 벤츠는 미리 해놓은 겁니다.
와,
그래서 벤츠가 미래지향적이고 디자인도 좀 그렇죠. 그리고 어, 미래에 쓸 이제 옵션들을 다 벤츠가 먼저 합니다. 그래서 사실 어 뭐 안전사양 같은 경우도 보면 뭐 에이비에스 이런 뭐 브레이크 시스템 이런 것들도 사실 벤츠가 먼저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비엠더블유가 따라 했던 거고요. 제가 봤을 때 뭐니 뭐니 해도 벤츠의 제일 좋은 장점은 마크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크. 그리고 제가 지금 자율주행 걸어놓고 가고 있는데 보시면 이런 내비게이션도 바꿀 수 있고요. 그리고 보조장치에 보시면 이렇게 바뀝니다. 보이시죠? 밤이면 이렇게 라이트가 보입니다. 여기 라이트 지금 비춰 있죠.
오, 그렇네.
이런 것들 비엠더블유 있습니까?
좀,
없죠. 희한하게 만들어놨습니다. 그리고 뭐 스포츠 모드를 바꿀 수도 있고요.
와,
그리고 클래식으로 바꿔도 이 센터에 있는 값을 바꿀 수 있어요. 음악이라든가 전체 키로수 뭐 이런 것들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디지털 라이트가 활성화는 지금 안 되어 있는데 어두울 때 가면서 한번 비춰볼게요. 라이트가 밝아서 좋고. 비엠더블유 이렇게 밝나요 혹시?
비엠더블유도 밝긴 밝죠?
밝...
근데 벤츠랑은 좀 다른 밝기 같아요.
뭐 예를 들면 뭐 어떻게 밝나요 그러면?
어, 비엠더블유는 어, 앞을 쏜다는 느낌이면은 벤츠는 좀 쏘는 어, 폭이 좀 넓어요.
네. 네. 폭이 좀 넓어요. 어, 지금 딱 말하는 순간에 디지털 라이트 중에서 상향등 어시스트가 지금 작동이 됐습니다.
네.
보시면은 여기 파란 색깔 지금 요 불이 들어오면 지금 되는데 지금 보시면 어, 굉장히 밝아요.
음,
이렇게 지금 엄청 밝죠.
네.
거의 거짓말 조금 더 못해갖고 길 가다가 밑에 보면 개미 새끼 지나간 것도 보일 만큼 진짜 밝아요. 그리고 이게 밝은 것뿐만 아니라 반대편에 차가 오면 차를 제외한 나머지를 또 상향등 켜줍니다. 너무나 당연한 건데 이것 또한 벤츠의 디지털 라이트는 세계 최강이라는 거.
클래스는 더 밝죠?
더 좋아요. 더 밝죠. 예, 아버님이 S 타시죠.
네.
뺏어오고 싶은데 아직 못 뺏어오고 있습니다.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그리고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이시나요? 이게 정말 또렷합니다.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쓰시면 장점이 전방만 주시하시고 운행을 하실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운전할 때 뭐 이렇게 내비게이션 봤다가 요 봤다가 저 봤다 해보면은 이제 이 앞에 시야 확보를 못하면 사실 뭐 사고가 날 수도 있고, 어, 혹은 혼자서 좀 지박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 저희 차를 아마 지금 타고 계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작년도부터 출고하신 분들은 일단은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정말 넓습니다. 넓어서 정말 앞만 보고 가실 수 있어요. 보면 지금 도로의 안전속도가 몇 킬로인지 팔십인지 백인지 다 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자율주행 걸고 있으면 자율주행 걸어놨던 것도 보이고, 내비게이션 지도 당연히 넓게 보이고, 도착지까지 거리, 그 다음에 시간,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대략적으로 지금 다 보여주기 때문에 너무너무 편합니다. 그래서 오이공을 지금 타고 있는 제 와이프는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어지럽다고 하고 너무 작아서 불편하다 끄고 댕겨요. 근데 벤츠를 타면 뭐라 하죠? 항상 켜달라 하죠.
네, 항상 키고 다닙니다.
자, 여기 방지턱 한번 넣어, 넣어볼게요. 팔십입니다. 움직임이 없죠. 자, 이거 기산입니다. 기산. 귀신이 아니라 기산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낚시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저 마창대교도 한번 찍어볼까? 저 앞에가 마창대교다. 아, 근데 진짜 편해요. 진짜 편합니다. 지금 방지턱이 지금 엄청 높은 방지턱인데 한 오십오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로 달려도 전혀 흔들림이 없어요.
흔들림이 없네요.
네. 커피 공장에 도착했습니다. 자, 외관, 외관입니다. 외관. 와, 진짜 화려합니다. 어, 이거 주차할 데 있다.
여기 있다.
주차할 데 있다.
어, 좋아. 어, 앞에 칠 시리즈?
어, 앞에 요, 요새 누가 칠 시리즈 탑니까? S 타야죠. 여기 옆에 들은 거 알지? 주차가 저희가 장점이 있죠. 엄청나게 지금 어둡거든요. 근데 센서가 세차 안 한 지도 됐는데 엄청 밝아요 지금. 이런 식으로 주차도 자, 요렇게 보시면 이렇게 지금 줄도 보이죠? 요 컬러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것들이 센서 값입니다. 빨간 색깔 당연히 가까운 거겠죠. 그리고 핸들 틀면은 이렇게 보시면 뒤에 요 가이드라인도 지금 바뀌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가서 커피 한번 마시면서 밖에서 한번 찍어 볼게요. 자, 도착했습니다. 기산 커피 도착했고요. 보시면은 뭐 커피랑 저는 죽어도 아, 그 다음에 빵. 전경 한번 보시면 마창대교가 바로 앞에 보입니다. 아, 너무 예뻐요. 여기 마창대교가 바로 앞에 보이는 이런 공간입니다. 벤츠마크 커피 먹고 이제 집에 가볼게요. 제 차는 웰컴 라이트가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동 딱 키면은 와, 기분 좋게 반겨집니다. 이제 저희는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이 라이트 있잖아.
음, 음.
이게 너무 지겨워. 다른 색으로 바꾸고 싶어.
핑크?
핑크 말고.
말리부 선셋?
어, 말리부.
오케이, 말리부.
이런 조명 하나로 분위기가 또 바뀌네.
음. 그게 메르세데스 벤츠 이 ambient light의 장점 아이가.
오, 핸들까지 예뻐 보인다.
여러분, 이래서 벤츠가 무섭습니다.
좋은데?
제가 말했죠? 밥 먹고 집에 가는 길에 애프터 신청 온다니까요.
아.
앞으로 제 유튜브 올라오는 거 예쁘게 한번 봐주시고, 뭐 구독 누르시면 너무 좋고요. 좋아요 누르시면 더블로 또 좋아요 한 번씩 이런 또 일상을 와이프랑 함께 보내는 걸 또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또 뭐 소식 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한성모터스 북구전시장 김재훈 선임 기억해 주시고요. 제 영상을 보시고 e클래스 관심 있으신 분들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제가 뭐 현금, 할부, 리스, 렌트 조건에 맞춰서 금융 조건, 금융 프로모션 이런 것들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차량을 최고의 조건으로 좀 구매할 수 있게끔 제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